<laughs> 속도가 체감될지 모르겠는데 지, 진짜 개빨라요 깜짝 놀랐네. 네 오늘은 시빌리시에서 카즈베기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laughs> 제가 여기 왔을 때 거의 한 하루 이틀 만에 바로 카즈베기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그때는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어, 도로로는 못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티빌리시 한 티빌리시안 4일인가 5일 머물렀는데 어제 그 카즈베기 숙소의 주인장이 그 왓츠앱을 알려줬는데 이제 그 도로가 사용할 수 있다고 이제 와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버스 타고 카즈베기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 카즈베기는 제가 조지아 올 때부터 엄청 기대했던 곳이라서 가야 되는데 못 가게 하니까 더감질만 나서 오히려 더 설레고 기대가 되는 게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면 실망하기 마련인데 그래도. 그래도 좋겠죠 조지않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가스베기아가스베기어 아, Sir, Sir, 택시? You a taxi? 아, 너 no 택시. i m b a n 와, 씨, 당할 뻔 했다. 와, 이거, 씨. 나 당, 당연히 버스인 줄 알았는데, 택시였어요, 택시. You are taxi? You are taxi? 나 미니밴. n yes, Kazbegi. k Yeah. What, sit down now, go. What, three people, yes. Sit down now, go. Uh, okay. In the Fortillary. f o r t i y Why? One minute. One m i n u t e Fortillary in the two stop. Ananori, b u d d h u r i One stop. Ah, но, но, No, Тогда это сертиларий гол. Сережер, о, ой, ой, why? А, но, но, I have been bir şey var. Ama her bir Ah, gülüş How, How much? Bu is driver? Now, like now. araç come. Car. Zero? How, how much? You stop? No, stop no stop. No Three zero go, minimal price. Three zero? Yes. Why? Why three zero. Three zero. It's full. Um. Full. Sit down now, go. Moving. No. Okay. <laughs> now go. Come. On. Okay. come <laughs> ah. 아이고 완전히 강매네 강매 아 이거 타기 쉬운데 I e 응? Sit d 응. o Let's go <laughs> 이게 맞나? 한국산 한국 오! 상가에 아, 아 진짜요? 네. 어, 이거 얼마에 타셨어요? 네? 얼마에 타셨어요? 네, 30 30? 비싸, 아 이거 30 뭐, 진짜 비싼네30 여기... 너무 비싸 맞죠. 20분, 어? 어떻게 어. 예? 어, 내려? 내려? 어안 세우는 걸로 하셨죠 중간에 아못 들었어요? 그냥 30이라 했어요 이 양반들? 이아 이거 뭔지 원지, 뭔지 강매네 I'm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happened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as a never turn back again. Kinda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I dreamed was to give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laugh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 have just as surprised as you. 아 조심히 가세요. 나중에 저녁에나 같이 먹어야 시간 되면. 들어가세요. 네 카즈베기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일단 지금 낮이고 해가 안 떠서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아요. 스베리시랑 거의 비슷한데. 아 일단 뷰가 너무 이쁩니다. 숙소 가고 있고 카지베기는 이산 골짜기 안에 들어가 있는 마을이에요. 완전 시골이고, 그러니까 주위를 둘러보면 다 산입니다. 제가 여기를 오기로 한 이유기도 하고요. 아마 숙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틀째 되는 날인데, 여기 삼해바 교회 성당이라고 트레킹 코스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겨울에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택시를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제가 신발도 없고 장비도 아무것도 없어서 걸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어제 만났던 한국인 동행분이랑 어 같이 삼해바 교회 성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택안거하셨죠 아직? 하도시가 50에 오 40이요? 40? 네 엄청 싼데 아 차가 저거구나 아닌가? 아 헬로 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유프렌 아 예스 프렌 네 고엔백 포티? 아이 테이크 유 예스 오케이 땡큐 고고 퀵퀵와 이걸로 갈수 있나 근데? 이거 차가 이거거든요? 근데 엄청 싸긴 해요와 어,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Thank <laughs> you. How better was new snow? Right? Ah, now yeah, yeah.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buildings as the chemicals take us high. 우리 사메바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와이 뒤에 뷰가 오프로는 화각이 너무 넓어서 이거를 다 담을 수가 없는데, 그냥 말도 안 되게 이쁩니다. 이정도면 히말라야에 견줄만도 해요 근데 히말라야 보다 더 따뜻하고 더 눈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호소에서도 뷰가 너무 좋아가지고 굳이 여기로 와야되나? 싶어가지고 안 가려고 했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와봤는데 전혀 후회 안 합니다 이정도면 돈 주고 올만해요 완전 야 이거 많이 미끄럽다 <웃음> <웃음> 어 이게 눈이 거의 종아리까지 옵니다. 아 네. 오케이. Okay. Okay. Thank you, friend. Thank you. Have 돼지갈비찜 같기도 하고 되게 낯선 맛이나요 익숙한 맛이에요 저 혼자서도 이래요 중얼중얼 <laughs> 되게 웃길 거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사람들 막 쳐다봐요 동양인이 혼자 카메라 켜고 막 혼자 막집 혼자 맛있다고 Ha ha! Ha